안녕하십니까, 순땅TV입니다. 오늘은 이제 5만원짜리를 가지고 나왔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미사용 지폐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번호 일련 번호가 744947 447 요렇게 보게 되면 앞에 7447 뒤에 447 해가지고 9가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7447 9447 7447 9447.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읽어도 7447 9447 7447 9447이 돼요. 요 번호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영상에서 찍었던 것 중에 화폐 이제 수집할 때 봐야 될 걸 아마 찍어 놓은 게 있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말했듯이 요 지폐는 레이더 지폐예요. 74479 447, 그러니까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은 숫자가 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집 가치가 있는 화폐의 일련 번호가 되겠습니다. 7447 9 447. 요걸 레이더라고 하고요. 요거 만약에 지폐를 사용할 일이 있을 때 한 번씩 일련 번호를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은행에서 새 지폐를 받거나 뭐 우리가 세뱃돈을 받게 됐을 때 이 화폐를 보게 되면 요렇게 제가 갖고 있는 이 일련 번호처럼 연결이 된다면 무조건 소장하는 게 가장 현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5만원권이고요. 특이 번호라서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5만원 특이 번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이걸 두고 이제 레이더라고 하고요. 레이더 지폐를 오늘은 소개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